야, 근데 그 국제결혼 하고 나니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? 아, 주변에 어쨌든 그 결혼한 친구들 얘기도 많이 듣잖아.
나은 거 같으면은 내가 몇 번 결혼을 해서 그걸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거야?
아니, 내 얘기도 듣고 주변 친구들 얘기 좀 듣잖아.
아,
응.
그래서 난 국제결혼은 정말 <laughs> 좋은 점만 있는 거야. 진짜 좋은 거는 그런 거지. 진짜 여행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이거는 할 수 있다 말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필연적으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조성이 되니까.
아, 근데 가도 그 나라밖에 못 가잖아.
그래도 야, 그 나라라도 못 가는 게 어디야? 야, 너 지금 몇 년 새 여행 어디 다녔냐?
나?
어.
일본. 나 근데 1년에 한 5번 정도 갔어, 얘랑. 해외여행.
언제? 예전에?
뭐 필리핀, 보라카이, 코타키나발루, 도쿄, 오사카. 이거 4번 갔지 뭐, 1년에.
잘 보나 보네, 새끼가.
아니, 잘 보는 게 아니라 뭐 얼마나 들겠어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너는 그럼 거기에 그 사람 있다고 돈이 적게 드는 건 아니잖아.
아니 근데 뭐 나 같은 경우, 아니 맞아, 적게 들지. 그 사람이 있으니까 적게 드는 게, 난 거기 가면은 보통 근데 처가댁을 가니까 가면 처가댁을 가서 자고 숙식 같은 거 다 하고, 그리고 가면은 또 걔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나 친척들 오랜만에 본 거잖아.
음.
그래서 밥 먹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다 사준다니까 진짜로. 난 그래서 거기 홍콩에 놀러 가면은 내 돈을 쓸 게 비행기표 말고는 진짜 거의 없어. 진짜로.
아이, 비행기가 비싸잖아.
비행기표 해봤자 얼마래요? 홍콩 하면은 한 비수기 때 가면 한 30만 원이면 그냥 다 가니까. 야, 30만 원도 안 된다. 어?
아, 나는 이게 장점 같지 않은데?
그럼 넌 뭐가 장점 같아?
아니, 어차피 우리도 처갓집에 놀러 가면은 그냥 다 그냥 거기서 밥 주고 맛있는 거 다 먹는데 뭐. 어.
아니 근데 뭐 내가 한국 처갓집이 있었던 건 아니니까 그런 식의 비교는 어렵겠지만은, 아무튼 나 같은 경우는 처갓집 가고, 그리고 처갓집 가면은 부모님들이랑 말이 안 통하잖아. 이게 진짜 좋습니다. 어?
그건 괜찮네.
이게 진짜 좋아. 그래서 나 가가지고 그냥 난 그냥 가면 바로 누워. 거실에 누워. 거실 소파에 누워. 그리고 뭐라고 아무 말도 못해. 말이 안 통하니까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누워 있다가 그냥 뭐 시간 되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.
아니, 그러면은 그 네 와이프가 뭐라고 안 해? 그냥 방에 들어가라 이런 얘기 안 해?
아니 뭐 걔도 우리 집 가면 그러거든.
어, 그럼.
뭐 서로 서로 이렇게 뭐 하는 거지.
아니, 그럼 중국 여자는 그래도 집안일을 좀 더 주도적으로 하나?
이런 얘기 위험한 거 아니야? 아 근데 진짜 중국 여성들은 그런 게 있대. 남방계랑 북방계가 되게 다른데, 남방계 같은 경우, 그러니까 홍콩도 남방계지. 그런 경우는 정말 손 하나 까딱 안 합니다.
<laughs> 진짜. 아니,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
아 근데 그 친구도 뭐 그렇다고 해서 정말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잘 나눠가면서 하긴 하는데, 아 그렇지 그렇지.
약간 한국 패치가 됐네.
서로 서로 이렇게 맞춰가는. 나도 그러니까 아 일반적인 한국 사람 이런 얘기하면 위험한. 어쨌든 나도 많이 도와주는 편이고, 네가 알잖아.
야, 그냥 도와주는 거라고 말하면 안 돼. 그냥 우리 일이야. 우리 집이잖아. 다 같이 사는 집에서 뭘 도와주고 아니고.
아 그렇지.
친구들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한 친구들 많더라. 진짜로. 그래서 둘이 맞벌이인데도 둘 다, 아니, 그 여자 쪽은 아무것도 안 하고 남자 쪽이 이렇게 요리랑 뭐 청소랑 이런 거 다 하고 그런 경우가 진짜 많더만.
아, 예전에 우리 그 부모님 세대 같이 하는 거네. 우리 부모님 세대 여자들이 맞벌이 해도 본인들이 일하고 본인들이 집에서 집안일 하고 남자들이 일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약간 이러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거기는 아예 뭐 그런 거지. 그러니까 거기는 아예 남자들이 그 일까지 다 하면서 집이랑 뭐 이런 가구 같은 것도 본인이 다 해가고 거기다가 지참금까지 마련해 가야 되니까 진짜 거기는 그래서 다 딸 낳으려고 진짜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.
음. 그 장점인가?
내가 언제 장점이라고 그래.
아, 그런 거, 약간 그 상대방 모국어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?
야, 내가 지금 결혼한 지 5년 됐는데 중국어 하는 거 봤어?